저는 경기 북부 TFC 지점에서 근무하는 서재순 에프씨라고 합니다. 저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입사했고요. 입사하고 나서 고객에게 무턱대고 대로 연락을 바로 드리는 것보다는 실손전환 대상자인 고객에게 보험료 인상 이슈와 함께 전화하는 게 쉽게 접근도 가능하고 가장 말이 잘 나오는 것 같아서 터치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적립금 소진 고객을 중심으로 좀 list up을 했고요. List up은 유프라이드에서 영업, 영업활동, My Customer, 계약관리 순으로 들어가서 제 모든 고객을 엑셀로 정리하고 매달 책임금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기록해서 매달 소진 예정 고객에게 미리 연락드리고요. 이번 달에 적립금이 거의 끝난다. 다음 갱신 때 보험료가 크게 인상될 수 있다는 걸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음, 저는 유프라이드에서 전체 고객을 불러와서 나이 순으로 정리를 하고요. 보험료는 나이에 따라 위험률이 크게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나이 들수록 병원 갈 확률이 높아지고 갱신 시 보험료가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을 보험료에 대한 불만이 많으신 분들 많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터치했고요. 특히 적립금 소진이 임박한 고객은 긴급 리스트로 따로 관리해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 사이에 실손보험에 가입한 이 점 이 세대 고객들도 따로 분류하고요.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곧 십오 년 갱신 주기를 맞이하기 때문에 책임 진부분이 소진되고 보험료가 급격히 오른다는 시기이기도 하고 오 세대로 자동으로 약관이 변경되니 이런 고객들 대상으로 좀 list up하고 있고요. 고객과 통화가 가능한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직업군을 또 기준으로 나눠요. 그리고 주부 고객은 낮에 통화가 가능해서 우선적으로 통화를 하고, 그리고 요즘은 사무직 고객은 통화가 좀 어려워서 낮에 문자 안내 보내고 저녁에 회신이 오면 그때 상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대부분 처음에는 조금 보험료가 많이 인상이 돼서 좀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고 좀 이해를 못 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왜 갑자기 보험료가 오르냐 이런 반응이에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저희 갱신 전후 비교표를 출력해서 보여드리고 첫 가입 보험료와 최근 갱신 보험료를 어, 형광펜으로 표시해서 적립금 소진이 된 결과다 이렇게 시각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고객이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하면서 고객님들께 충분히 이해시키고 있어서 고객님들이 좀 이해를 잘 하시는 편이에요. 그리고 저희 팀에서 만든 일 세대, 사 세대 실손 비교표가 있어요. 그래서 고객님들에게 그걸 보내드리고 보험료와 보장 내용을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고, 직접 찾아뵐 땐 파일로 정리해 넘겨드리고 설명을 드리고요. 고객이 처음엔 보험료에 대한 불만이 많지만 충분히 자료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 좀 이해를 하셨어요.